내가 꿈에서 모르는 할머니가 한상 가득 차려놓고 나한테 밥을 막 먹여주는 거야. 마치 친할머니처럼 엄청 챙겨주더라고. 근데 그런 꿈을 계속 꾸다가 어느 날 친할머니한테 그 얘기를 했거든. 그랬더니 친할머니가 갑자기 그건 너 데려가려는 거야, 이러는 거야. 그러면서 혹시 꿈에서 배 타고 바다나 강 건너는 일이 있으면 물에 꽂혀있는 막대 같은 게 보일 텐데 그걸 꼭 뽑아야 한다 고 하시는 거야. 그리고 다음날 꿈을 꿨는데 그날따라 진짜 이상하게 기분이 너무 찝찝한 거야. 꿈속에서 그 모르는 할머니가 또 나한테 밥을 먹여주다가 갑자기 갈 데가 있다 면서 막 가자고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싫어요 이랬더니 그 할머니 얼굴이 갑자기 엄청 무섭게 변하는 거야. 그러더니 나를 꽉 붙잡고 배에 태워서 강을 건너기 시작했어. 그렇게 가다가 중간쯤 됐을 때 물에 막대 같은 게 꽂혀있는 게 딱 보이는 거야. 그 순간 친할머니 말이 확 떠오르더라고. 그래서 그 할머니가 잠깐 한눈을 파는 사이에 아, 모르겠다. 이판사판이다 하면서 그 막대를 확 잡아 뽑았어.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갑자기 엄청 소리 지르면서 누가 가르쳐줬어 이러는 거야. 그러다가 내가 놀라서 꿈에서 깼어. 그 후로 친할머니가 치매가 오신 거야. 그러고는 가끔씩 갑자기 내가 안 가르쳐줬어. 잘못했어요 이러면서 두 손을 싹싹 비셔.